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별이라고 합니다. 별이는요, 다리의 동생이에요. 네, 다리의 동생인데 별이 이제 된지 무지개 다리로 걷는지 네, 49일이 됐어요. 오늘이 49제라고 했으니까요. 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이가 떠난 지가 49일째 되는 날인데 엄마는 별이에게 너무너무 미안하다고, 네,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리 언니는 잘 만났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그리고 엄마랑 함께한 시간은 별이는 어땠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환생에 대한 계획이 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다섯 번째 말로는 질문은 엄마 딸 효준이 언니의 아가로 태어났으면 좋겠다는 말을 전해주셨어요. 네, 너무 사랑하니까 가족들 모두 별이를 너무 사랑하니까 사람으로 태어나게 바란다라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있어요. 교감을 마쳤습니다. 교감 나눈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네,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자주색 블라우스를 입고 있는 여자, 다리의 모습이에요. 다리가 먼저 보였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별이를 보고 있습니다. 다리는요, 사람으로 여전히 보여요. 왜 그렇게 보이는지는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별이는 강아지의 모습으로 보여요. 네. 그런데 그 모습이요, 제가 남자라서 아름답다는 말을 쓰는 것을 좀 창피해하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아름다웠어요. 같이 있는 모습이. 언니 옆에 졸졸졸졸 따라다니고 있어요. 마치 사람과 강아지의 영이 같이 이렇게 네, 왔다 갔다 지나다니는 그런 모습 같았거든요. 괜찮은 거구나. 네. 이 장면 하나만 보고도요, 이 교감은 정말 네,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같이 있는 모습을 보니까요. 왜 내가 고맙지? 예, 그냥 고마운 거예요. 그게 그렇게 같이 있는 모습이 그렇게 감사한 거예요. 고마움과 감사한 마음이 저도 모르게 생겼어요. 그냥 고맙고 같이 있는 모습을 보는 게 왜 내 아이도 아닌데 왜 내가 고마운지, 왜 내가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별이를 불러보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합니다. 언니하고 있었네. 잘 찾아왔어? 라고 물어봤어요. 네, 언니가 마중 나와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엄마는 별이가 떠나고 별이 생각하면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다 하셔. 지금은 잘 지내고 있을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혼자 있지도 않아요. 엄마가 마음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언니와 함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로 주신 질문은 다리 언니를 만났니? 라는 질문이었는데 다리를 만났거든요. 그래서 약간 질문을 조금 바꿨어요. 다리와 계속 함께 지내게 되는 것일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언니와 함께 있을 거예요. 언니가 바쁘니까요. 언니의 일을 도우면서 함께 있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언니는 어떤 일로 바쁠까? 라고 물어봤는데요. 꽃을 가꾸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꽃을 가꾸고 있다 합니다. 예전에 다리 교감 영상을 보면요. 꽃집을 운영하는 아가씨로 참 많이 보였어요. 늘 꽃이 다리에게는 있었어요. 지금도 꽃을 가꾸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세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엄마와 함께한 시간은 별이는 어땠는지 엄마가 궁금하다고 하셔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영상 하나를 받았는데요. 제가 해석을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영상은 너무 단순하긴 한데 꽃이 하나가 있어요. 그 꽃을 바라보고 아끼고 또 물도 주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자리를 내어줍니다.
그 꽃은요, 주인의 마음을 받은 그대로 새로운 잎도 내고, 네, 꽃을 피우는 모습을, 네, 그렇게 보았어요. 그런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더라고요. 그리고 음성적인 정보는 이렇습니다. 난 엄마가 알려주는 그대로 성장했습니다. 엄마는 나보다 항상 앞서서 내 앞에 거친 것들을 제거하고 피할 수 있도록 보호자임을 스스로 나타내셨어요. 엄마는 나에게서 모든 것에 대해 절 대신해서 말할 수 있는 유일한 보호자이셨습니다. 저는 그런 엄마를 항상 의지했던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네, 별이는 엄마를 항상 모든 것에 의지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환생에 대한 계획이 있니? 라고 네, 물어봤어요. 지금은 알고 있는 것이 없어서 이야기해드릴 게 없어요. 그러나 환생은, 네, 전 환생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여러 가지 것들을 살펴보아야 해요. 그래서 지금은 무엇인가 전할 말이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남겨주신 질문이요. 엄마 딸 효진이 언니 아기로 태어나줬으면 좋겠다 하셔. 가족 모두 효리를 너무 사랑하니까 사람으로 태어나길 바라고 있단다 라고 네, 엄마가 전해달라 하셨어. 네, 이렇게 전했습니다. 좀 전에 말한 대로 아무것도 전할 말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알려준 엄마의 마음은 분명 잘 들었다고 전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우리 착하고 이쁜 별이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고 엄마에게 자주 놀러와달라 하셔. 환생해서 엄마 곁으로 다시 돌아오길 원하신다고. 고마워요, 엄마. 엄마에게 자주 놀러 갈게요. 다리 언니와 함께 이겠네요. 우리 함께 엄마를 보러 갈게요 라고 합니다.
엄마는 저녁에 밤하늘을 보면서 늘 별이와 이를 생각하고 있다고 하셔. 잊지 말고 항상 같이 있자는 말 남겨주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우린 밤에 더 잘 보이겠네요. 그리고 별과 달은 언제나 함께 있기도 하잖아요. 엄마를 잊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온 우주가 엄마가 나의 엄마인 걸 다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니 우린 꼭 한자리에서 볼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이 교감의 핵심은요, 다리와 같이 있다라는 거, 네, 그게 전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첫 장면이 너무너무 인상이 남습니다. 지금도요. 다리와 별이가 같이 있는 모습. 네, 그 장면 하나만 엄마가 보셨다면요, 분명히 저와 똑같았을 거예요. 너무너무 기뻐했을 거예요. 네. 제가 고마웠거든요. 그 장면 볼 때. 내가 고맙고 내 아이처럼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리와 지금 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